신앙생활을 하면서 이해가 되지 않을 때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면 악에 대해서 침묵하시는 하나님을 볼 때가 그렇습니다. 요즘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는 악한 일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악에 대해서 가만히 침묵하고 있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우리가 성경을 바라보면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스리신다고 말씀하셨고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고 하나님은 악을 미워하시는 그런 분이라고 이렇게 알고 있는데 세상에서 악한 자가 주도권을 가지고 흔들어도 침묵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어떻게 이해해야 될까라는 생각을 종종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이런 일을 허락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다스리시는, 다스리시는 때의 소중함을 우리에게 알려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때때로 악에 대해서 침묵하실 때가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순간에도 성경을 통하여 우리에게 늘 언제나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세상을 쫓아 따라가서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사랑할 때, 하나님보다 세상의 가치를 쫓기 위하여서 자기의 모든 것을 버리고 그 세상의 가치를 쫓아 따라갈 때에 하나님은 주셨던 은혜를 일시적으로 거두어 가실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때 악한 자가 등장을 해서 온 세상을 미신과 폭력으로 휘저었는 그런 때가 등장을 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이런 일을 한번 겪고 나면 어떤 때 어떻게 말을 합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참으로 좋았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세상의 그 어느 것보다 비교하지 않고 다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세상 것과 바꾸지 않게 되는 그런 결단함들이 우리에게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성경과 또한 우리 세상의 역사를 보아보아도 이럴 때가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부활하신 후, 십자가에서 부활하신 후 오순절이 되었습니다. 오순절에 성령이 임합니다. 그리고 복음이 온 세상 가운데 퍼졌습니다. 여러분, 복음이 퍼지고 난 뒤에 얼마나 세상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은혜대로 선포되는 것 같았습니까? 그런데 그러던 중에 한 천년간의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여러분, 중세의 암흑기가 찾아오게 됩니다. 그 이유는 중세시대 때 단 한 구절의 말씀을 사람들이 무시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 한 구절의 말씀이 무엇이냐면은 갈라디아 이 장 십육 절의 말씀을 사람들이 무시하기 시작을 합니다. 갈라디아 이 장 십육 절 말씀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구원받는다는 겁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의롭다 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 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라고 말을 하죠. 여러분, 구원은 무엇으로 얻는다고요? 하나님의 믿음으로 얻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얻죠. 그런데 중세시대 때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을 했느냐? 믿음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행위로서 내가 의로워져서 구원을 얻는다라는 말들을 하기 시작을 한 것이죠. 여러분, 중세 천년의 시간 동안 많은 사람들이 이런 말씀을 믿지 않고 그냥 행함으로 믿으려고 했다가 사람들이 미신의 노예가 되었고 사제들의 잘못된 가르침에 미혹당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속에서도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여러분, 북이스라엘에는 열아홉 명의 왕이 있었고 남유다에는 스물한 명의 왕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북이스라엘의 왕 중에서 한 사람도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왕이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특별히 북이스라엘 왕 가운데 가장 악한 왕이 아합 왕 아닙니까? 이 아합 왕이 아내 이세벨의 말을 듣고 속임수를 넘어가서 나봇을 죽이죠. 나봇을 죽이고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아 버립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굉장히 악한 일로 보셨어요. 그래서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는 그 순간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너는 반드시 죽을 것이다. 너만 죽는 것이 아니라 너의 자손들도 다 죽게 될 것이다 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주 징계를 내려버리셨죠. 그럼 여러분, 아합이, 아합이 그냥 당장 죽어야 될 것 같은데 이 아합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회개하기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 참 희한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안 들었던 아합이 너가 죽는다, 너 자손이 죽는다라고 하는 그 말 한마디에 아합이 회개를 했다라는 이야기죠. 그러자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은 아합이 살아있는 동안에는 심판하지 않겠다라고 선언을 하십니다. 아무리 악한 아합이라 할지라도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심판을 유보하셨다라는 것이죠. 그럼 아합의 가문이 살 수 있는 길은 무엇입니까? 아합이 행했던 그 회개를 계속적으로 하면 되겠죠. 여러분, 아합의 자들도 아합의 또 그 자손들이 계속적으로 회개를 하면 하나님께서 그 심판을 거두어 가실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아합의 자손들이 그 회개를 하지 않는 것입니다. 다시 범죄하게 되었고 아합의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오늘은 아합에게 내렸던 그 심판, 아합에게 내렸던 심판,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아서 하나님께서 징계하지 않았습니까? 아합은 회개했고 아합의 후대 때에 심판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아합의 후대 때 내렸던 그 심판이 어떻게 심판으로 나타나는가가 오늘 본문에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을 이루어 가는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읽다 보면 하나님의 말씀이 굉장히 느리게 이루어지는 것을 바라보게 돼요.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굉장히 천천히 이루어지는 것 같고 너무나 어떤 때는 이루어지지 않는 것 같지만 시간이 다 지나고 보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모두 다 이루어져서 복을 받을 자는 복을 받고 벌을 받을 자는 벌을 받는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은 이래요. 이스라엘과 북이스라엘과 아람이 전쟁을 합니다. 전쟁을 하는데 이 아람과의 전쟁에서 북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요람, 아람, 아합의 손자죠. 이 요람이라고 하는 왕이 여러분 부상을 당하게 되었어요. 부상을 당하니까 치료를 받아야 될 것 아닙니까? 그 치료를 어디서 받냐면은 이스라엘의 중간쯤 가다 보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동네가 있는데 이 이스라엘 동네가 굉장히 따뜻하고 좋아요. 또 시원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이 이스라엘이라는 동네에다가 궁을 하나 지었어요. 그러니까 휴가지를 지은 거죠. 이 휴가지 별장을 하나 딱 지어놓고 거기 가서 왕들이 휴양을 했는데 이 요람이라고 하는 왕이 아람과의 전쟁에서 상처를 얻게 되어서 이 이스라엘에 있는 별장 휴양지에서 잠시 몸을 추스리고 있는 그런 때였습니다. 이때 엘리사가 어린 선도, 자기의 제자죠. 자기 제자 한 명을 불러서 무엇이라고 이야기했냐면은 예후에게 가서 기름을 부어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 내용이 오늘 일 절에 나오죠. 일 절에 보니까 선지자가 엘리, 선지자 엘리사가 선지자의 제자 중 하나를 불러 이르되 너는 허리를 동이고 이 기름병을 손에 가지고 길르앗 라못으로 가라 라고 했어요. 그리고 삼 절에 보면은 뭐라고 얘기했냐면은 기름병을 가지고 그의 머리에 부으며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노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되 지체하지 말지니라 라는 말씀을 했습니다. 당시에 머리에 기름을 붓는다라고 하는, 특별히 구별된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거든요. 모든 백성 중에 구별된다. 그 구별된 사람의 직분이 무엇이었냐면은 왕, 선지자, 제사장입니다. 그래서 기름을 붓고 구별된 백성으로 이렇게 선택을 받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권위를 주셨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주신 권위를 백성들은 따라가야 될 의무가 있었다라는 이야기죠. 오늘 엘리사가 제자에게 예후에게 가서 기름을 부으라라고 말한 것은 이 예후라고 하는 사람에게 왕이 되게 주게 해주겠다, 왕이 되게 해주겠다라고 하는 그런 선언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모든 백성 앞에서 기름을 부어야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선택했다라고 하는 것이 공식적으로 선언이 될 것 아니겠습니까? 근데 오늘 본문 이 절 말씀에 보면은 어디에서 기름을 부으라고 이야기하냐면은 골방에 들어가서 기름을 부어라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럼 골방에는 누구만 있을까요? 예후하고 이 선지자 생도 이 두 명만 있을 것 아닙니까? 두 명만 들어가서 기름을 부었다고 한다면은 백성들이 그 사람이 이 예후가 기름을 부었는지 안 부었는지 어떻게 알 겁니까?
참 이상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많은 백성들 앞에서 기름을 부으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골방에 들어가서 기름을 부어라. 또 하나 이상한 점은 무엇이냐면 삼 절 후반절에 보면은 기름을 붓고 난 뒤에 뭐라고 이야기하냐면은 빨리 도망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빨리 도망가라. 여러분, 그래도 선지자가 와서 기름 탁 부었으면 선지자하고 밥도 함께 먹고 참으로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돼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딱 기름 붓고 난 다음에 문 열고 빨리 도망가라, 뒤도 돌아보지 말고 도망가라 라고 이야기한 거죠. 그렇다면 왜 엘리사 선지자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는가? 지금 북이스라엘의 왕은 누굽니까? 요람, 아합의 손자 요람. 이 요람이 어디 있다 그랬죠? 지금 치료 중에 있다 그랬죠. 그렇죠? 그러면 왕이 지금 살아있습니까? 안 살아있습니까? 살아있어요. 살아있는 상태에서 여러분 너가 왕이 될 거야 라고 기름 부어버리면 이건 뭐예요? 쿠데타 아닙니까? 쿠데타예요. 다윗도 이래갖고 미움받은 것 아닙니까? 사울이 멀쩡하게 살아있는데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버리니까, 기름도 몇 번을 붓습니까? 기름을 여러분 다윗 평생에 세 번 부음받잖아요. 어릴 때 부음받고, 남부, 남쪽 유다의 왕이 될 때 부음받고, 전체 이스라엘의 왕이 될 때 부음받고, 그때는 여러분 다 여러분 어릴 때 부음받을 때는 자기 혼자 기름 부음받았고, 또 남쪽의 유다의 왕이 될 때는 또 남쪽 유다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기름 부음 받고, 통일 이스라엘의 왕이 될 때는 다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기름 부음 받았으니까 아, 이 사람이 진짜 우리의 왕이구나 이렇게 생각할 것 아닙니까? 근데 요람 왕이 살아있어요. 살아있는데 지금 기름을 부으라고 하니까 괜히 백성 앞에서 기름 부음 받다가 이 사람이 이거 역적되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둘이 몰래 들어가서 기름 부음 받고 니는 빨리 도망가야 된다라고 이렇게 명령을 한 것이죠. 그러니까 이 엘리사는 이 제자의 목숨이 귀하기 때문에 너는 빨리 기름 부음 받고 빨리 도망가라 이렇게 얘기를 했던 것이죠. 오늘 본문의 사건은 누가 다스릴 때 일어난 사건이냐면 엘리사 시대 때 일어난 사건입니다. 그런데 이 기름을 부으라라고 명령을 받은 사람은 누구였냐면은 엘리사가 아니라 엘리사의 선생님이었던 엘리야 시대 때 일어난 사건이었어요. 여러분, 엘리야가 호렙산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을 해요. 호렙산에서 임재를 체험할 때가 어디였냐면은 갈멜산에서 팔백오십 명하고 싸웠는데 이 이세벨이 회개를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엘리야가 삐져요. 삐져갖고 저기 들어가서 막 그냥 로뎀나무 밑에 들어가서 하나님 나 죽겠습니까? 하면서 막 우울증 비슷한 것이 오고 막 공황장애 오고 막 이랬거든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안 되겠다, 너 따라와라. 그래갖고 호렙산으로 데리고 간 거예요. 호렙산으로 탁 데리고 가가지고 하나님의 임재를 보여주셨어요. 탁 임재를 보여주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딱 하시는데 어떤 말씀을 하셨냐면은 열왕기상 십구 장 십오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을 하십니다. 이런 말씀을 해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길을 돌이켜 광야를 통하여 다메섹에 가서 이르거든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너는 또 님시의 아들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또 아벨 므홀라 사밧의 아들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라고 말을 하죠. 여러분, 이런 일을 한 거예요. 우리 다메섹에 가서 너, 너 이거 저, 어, 아람에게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이 되게 하라는 것은 이건 엘리사가 했죠, 그렇죠? 어, 하사엘이 죽였잖아요. 자기 그, 저, 그 왕을 죽이지 않습니까? 어떻게 죽였습니까? 이불에다가 물 채워서 이렇게 죽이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엘리야는 엘리사 외에는 기름을 붓지는 않았어요. 다 기름을 붓지 않고 지금 엘리사 한 사람에게만 기름을 부었고, 지금 누구가 두 명 남았습니까? 아라, 예후가 남았고 이 아람 왕이었던 하사엘이 남았는데, 이 하사엘은 누가 기름을 부었습니까? 엘리사가 기름을 부었잖아요. 그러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왜 하나님께서, 왜 하나님께서 명령을 하셨다면은 이 엘리야가 빨리 순종해서 다메섹을 가서 이 하사엘에게도 기름 붓고 예후에게도 기름 붓고 엘리사에게도 기름 붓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엘리야가 기름 부은 사람은 엘리사밖에 없는 것 아닙니까? 왜 그럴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은 이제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딱 기름을 부었어요. 기름을 부었더니 엘리사가 엘리야가 하늘로 탁 승천할 때 엘리사가 어떻게 기도함, 그, 그, 그 두, 두 사이에서 어떤 기도가 일어났습니까? 갑절의 영감을 주옵소서. 갑절의 영감을 주옵소서. 이거 무슨 말이냐면은 엘리사가 엘리야가 가지고 있는 두 배의 영감이 있어야만 백성들이 믿는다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갑절의 영감을 달라고 기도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엘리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엘리사에게 갑절의 영감이 간다면은, 갑절의 능력이 간다면은 혹시라도 부패했던 북이스라엘 사람들이 엘리사가 행한 일을 보고 회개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에요. 그 회개를 한다면은 여러분, 이 나쁜 사람, 이 아람의 왕 하사엘, 또 북이스라엘의 예후, 이런 사람들한테 기름을 붓지 않아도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엘리야는 한 가닥 희망을 들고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엘리사가 갑절의 영감을 가지고 가서 하나님의 능력을 행할 때 북이스라엘이 회개를 하면은 그래도 이 악한 왕에게 회개, 그 기름 붓지 않아도 되는구나, 이런 희망을 가지고 있었는데 북이스라엘 회개를 합니까 안 합니까? 이놈들이 안 해요, 안 해요. 그러니까 엘리야가 하늘로 승천하고 난 다음에 엘리사가 이제 아람왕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었죠. 이제 나머지 누구 남았습니까? 예후가 남은 거예요. 이 예후에게는 누가 기름을 붓습니까? 엘리사의 제자가 기름을 붓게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엘리사는 엘리사의 제자 한 사람에게, 이름도 가리키지 않습니다. 엘리사 제자 한 사람에게 빨리 가서 기름 부어라. 어디서 부어라? 골방에 들어가서. 기름 붓고 나고 어떻게 해라? 빨리 도망쳐라. 요걸 딱 명령하고 기름을 붓게 됩니다. 그럼 기름 붓는 과정이 나오죠. 사 절 오 절을 보십시오.
그 청년 곧 그 선지자의 청년이 길르앗 라못으로 가니라. 그가 이르러 보니 군대 장관들이 앉아 있는지라. 소년이 이르되 장관이여, 내가 당신에게 할 말이 있나이다. 예후가 이르되 우리 모든 사람 중에 누구에게 하려느냐 하니 이르되 장관이여 당신이 게니이다 하는지라 라고 말을 하죠. 엘리사 선지자의 제자가 길르앗 라못에 가서 예후를 만납니다. 예후를 딱 만났더니 예후가 지금 회의 중이었나 봐요. 예후의 상관 군대 장관이 앉아 있고 그 주변으로 수많은 사람들이 쫙 앉아 있었어요. 앉아 있었는데 이 엘리사의 선지생도가 딱 가갖고 당신에게 할 말이 좀 있습니다 라고 했더니 예후가 누구? 그랬더니 당신 예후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 예후가 예후가 이제 걸어나가게 되는 것이죠. 걸어나가게 되는데 여러분 여기 이 청년이 어디로 갔다고 이야기합니까? 길르앗 라못으로 갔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럼 길르앗 라못은요 어떤 지역이냐면 꽤나 전략적인 요충지였어요. 아합이요 아람 왕하고 싸우다가 이 길르앗 라못에서 화살을 맞거든요. 그래서 막 아람에게 땅을 빼앗깁니다. 땅 빼앗기다가 이 아람과 또 북이스라엘 또 전쟁을 하거든요. 전쟁하다가 엘리사의 능력으로 아람을 이기는 때가 있었죠. 그렇죠? 그때 길르앗 라못을 또 빼앗아 버립니다. 또 빼앗았는데 북이스라엘과 이스라엘이 또 싸우다가 이 요람이라고 하는 왕이 고마 이 화살 맞고 좀 요양 중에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북이스라엘 땅이, 땅이 또 다 아람에게 빼앗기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길르앗 라못이 계속 이제 뺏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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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상황이 있는 거예요. 지금 또 이스라엘의 왕은 이스라엘에서 요양하고 있는데 지금 길르앗 라못에서 지금 전쟁을 하고 있는 중이다라는 이야기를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후만 불러냅니다. 불러내갖고 내가 너에게 기름을 부어야 된다라고 하는 말을 하게 되는 것이죠. 육 절 칠 절 보시죠. 예후가 일어나 집으로 들어가니, 그러니까 이 청년이 이제 예후를 집으로 불렀던 거죠. 들어가니 청년이 그의 머리에 기름을 부으며 그에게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여호와의 백성 곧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니 너는 내 주 아합의 집을 치라. 내가 나의 종 곧 선지자의 피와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아주리라 라고 얘기해요. 그러면 엘리사 선지자는 이 제 선지생도에게 뭔 말만 했냐면은 골방에 들어가서 기름 붓고 빨리 도망가라 라고만 얘기를 했어요. 근데 이 선지생조는요 어떻게까지 이야기하냐면은 네가 기름을 부음받는 이스라엘의 왕이 되는 이유가 있다는 이야기죠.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칠 절 말씀에 보니까 아합의 집을 치기 위함이다. 이 아합의 집을 치기 위함, 이건 언제 있었던, 언제 하나님께서 예언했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을 때 예언한 일 아닙니까? 그때의 예언이 이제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합의 집을 치기 위해서 내가 너에게 기름을 부을 테니까 너는 아합의 집을 치고 여호와의 종들의 피를 이세벨에게 갚으라 라고 얘기하죠. 이세벨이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였습니까? 그리고 이세벨이 하나님의 선지자를 얼마나 많이 죽였습니까? 그 선지자의 피해, 피해 값을 이세벨에게 갚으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게 된 것이죠.
팔 절을 보십시오. 아합의 온 집이 멸망하리니 이스라엘 중에 매인자나 노인자가 아합에게 속한 모든 남자는 내가 다 멸절하되 라고 얘기해요. 매인자나 노인자나, 여러분 반역 중에 일어나서 왕족이 몰살당할 때 일어나는 표현이 매인자나 노인자예요. 그러니까 쿠데타가 일어나게 되면 다 죽는다는 얘기를 이렇게 얘기해요. 매인자나 노인자나. 그러니까 왕실 가족들이 다 죽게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구 절 십 절 보니까 아합의 집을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집과 같게 하며 또 아히야의 아들 바아사의 집과 같게 하리지니라. 이스라엘 지방에서 개들이 이세벨을 먹으려니 그를 장사할 사람이 없으리라 하셨느니라 하고 곧 문을 열고 도망하니라 라고 이야기해요. 그럼 북이스라엘의 역사를 보면요, 쿠데타의 역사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일대 왕이 누구냐면 여로보암입니다. 여로보암이에요. 그러니까 여로보암의 이제 아들이 되는 거죠. 여로보암 일 세 나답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제 왕이 이어받아요. 그러니까 여로보암과 나답은 여로보암 왕조예요. 그렇죠? 여로보암 가문이죠. 근데 여로보암, 나답, 그 다음에 누가 등장을 하냐면 여로보암 일 세 나답 바아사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을 해요. 이 바아사는요, 여로보암 일 세 나답의 아들이 아니에요. 이 나답의 군대 장관이었거든요. 이 군대 장관이 쿠데타를 일으켜서 자기의 상관을 죽이고 자기가 왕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바아사가 첫 번째 쿠데타를 일으키는 사람이었다는 이야기예요. 이 바아사가 딱 왕이 되었어요. 바아사가 왕이 되고 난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바아사의 아들 엘라가 왕이 되거든요. 근데 엘라가 왕이 되고 얼마 있지 않아서 엘라의 또 자기 최측근이었던 시므리라고 하는 사람이 또 반란을 일으켜서 또 이게 쿠데타를 일으켜서 왕이 됩니다. 이 시므리 다음에 누가 돼 왕이 돼 또 쿠데타를 일으키면 오므리가 또 왕이 돼요. 그러니까 시므리, 오므리 얘네들 다 쿠데타를 일으키는 거죠. 그러니까 북이스라엘은요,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이 여로보암 일 세대부터 시작을 해서 여로보암 일 세, 일 세, 여로보암 일 세, 나답, 바아사, 엘라, 시므리, 오므리까지 세 번의 반란이 일어나거든요. 엘라, 시므리, 오므리까지 반란이 일으키고 오므리의 아들이 누구냐면 아합이에요. 아합의 아들이 여로보암이고 여로보암의 아들이 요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요까지가 여로보암, 그러니까 오므리 왕조 때 쿠데타를 일으켜서 왕권을 잡은 오므리 왕조 때 북이스라엘이 최고 잘 나갔거든요. 그러니까 오므리, 아합, 여로보암, 요람 때 북이스라엘이 최고 잘 나갔는데 요 오므리 내의 왕조 또 완전히 누구에 의해서 이제 멸망이 됩니까? 에후에 의해서 멸망이 된다는 이야기예요. 북이스라엘 역사가요, 여러분 기원전 구백삼십일 년에 시작됐거든요. 구백삼십일 년에 시작이 되었는데 에후가 왕위에 오를 때가 딱 언제냐면은 팔백사십일 년이에요. 그러니까 딱 백십 년입니다. 백십 년 동안 쿠데타가 몇 번 일어나요? 세 번 일어나는 거예요. 세 번 일어나면 여러분 그 왕족들은 다 어떻게 됩니까? 다 죽어버리는 거죠. 다 죽어버리는 거죠.
우리 지난주에 밥, 그 우리 밥 먹다가 제가 그 장로님한테 물어봤어요. 저 박근혜 대통령은 집에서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안 나온대요. <laughs> 그래서 가만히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나왔었는데 왜 안 나옵니까? 여러분, 학자들이 전문가들이 얘기, 어린 시절 부모가 다 그렇게 죽지 않았습니까? 엄마는 북한 간첩한테 받아 그 총 맞아 죽고 아빠는 자기 최측근한테 죽잖아요. 그러니까 그 박근혜 대통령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있냐면 북한은 진짜 나쁜 사람이고 자기 최측근도 믿습니까? 못 믿습니까? 못 믿는 거죠. 자기 아버지 죽은 사람이 자기 최측근이었는데 그거를 보고 자라노니까 관계도 안 좋고 다 이렇게 자꾸 파고 들어가서 관계가 다 끊어지는 그런 삶을 살지 않습니까? 이런 그 이 상황을 북이스라엘의 그대로 적용을 한번 해보세요. 여로보암 일 세 나답, 나답을 누가 죽이십니까? 엘라가 죽이잖아요. 그럼 그 사건들을 다 누가 봅니까? 그 위에 밑에 있는 사람들이 다 보는 거예요. 그러면 그 엘라가 죽이고 시므리가 죽이고 오므리가 죽이고 뭐 이런 사람이 다 죽여버리니까 그 밑에 있었던 여러분 왕조의 가족들은요 맨날 죽는 걸 보는 거예요. 이야, 까딱 잘못하면 죽는구나. 자기 부하라고 그래 있었는데 그 부하가 자기 아버지를 죽여버려요. 또 자기 형제들을 다 죽여버려요. 이런 것들을 바라보고 이렇게 살아가니까 북이스라엘 왕조가 제대로 되겠습니까? 엉망진창이 되는 거예요. 왕이 정치를 제대로 할 수 있을까요? 제대로 못합니다. 백십 년의 역사 속에서 쿠데타가 몇 번 일어나면 세 번 일어나요. 그러니까 사십 년에 한 번 정도 계속 반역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얼마나 얼마나 이 나라가 혼란스럽고 믿지를 못하는 그런 상황이 됩니까? 이런 상황 가운데 예후에게 엘리사의 제자가 가가지고 너는 왕이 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해보니까 예후의 마음 가운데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와, 내가 왕이 되다니, 내가 왕이 되다니, 막 이런 막 불붙는 마음들이 막 생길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는 기름 붓고 나서 엘리사의 제자는 어떻게 합니까? 문 열고 도망가 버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엘리사를, 엘리사의 제자가 와서 회의하고 있었는데 예후를 부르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궁금해요, 안 궁금해요? 궁금할 것 아닙니까? 그래서 예후에게 묻는 거예요. 니 뭐하러 불렀노? 라고 이렇게 묻는 거죠. 그 묻는 얘기가 십일 절에 나와요. 예후가 나와서 그의 주인의 신복들에게 이르니, 이제 회의장에 다시 간 거죠. 한 사람이 그에게 묻되 평안하냐? 그 미친 자가 무슨 까닭으로 그대에게 왔더냐? 대답하되 그대들이 그 사람과 그 말한 것을 알리라 하더라 라고 말합니다. 엘리사의 제자를 뭐라고 표현합니까? 미친 자라고 해요. 미친 자. 그러니까 이 미친 자라고 표현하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완전히 미쳤다는 얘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영에 완전히 감동이 되어서 제정신이 아니고 막 그냥 황홀경에 있는 그런 상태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도 막 그냥 영적으로 충만해지면 막 제정신 못 차리고 막 왔다 갔다 할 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엘리사의 제자가 예후에게 기름을 붓는 그 순간 하나님의 영이 완전히 임한 거죠. 임해가지고 그렇게 막 해롱해롱되는 상황들을 이 엘리사 예후 주변에 있던 사람들이 봐버리니까 그 미친 자가 와서 무슨 말을 하더냐라고 이렇게 묻게 된 것이죠.
그래서 십이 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해요. 무리가 이르되 당치 아니하는 말이라 청하건대 그대는 우리에게 이르라 하니 대답하되 그가 이리 이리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는다 하셨다 하더라 하는지라 라고 얘기해요. 그러니까 예후가 사람들이 자꾸 물어보니까 물어보니까 내가 하는 수 없이 얘기할게. 그 사람이 나한테 와서 나한테 와서 어, 나한테 기름을 붓고 이스라엘 왕이 된다고 하더라라고 이야기해요. 그럼 여러분, 그 사람들이 지금 예후에게 기름을 부은 사람이란 사람이 엘리사의 제자인 줄 알고 있거든요. 그럼 엘리사의 제자가 와서 예후에게 무슨 말을 했는지가 궁금했는 거고, 그 궁금한 거리가 지금 예후가 왕이 된다고 하니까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이들이 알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들이 대번에 어떤 행동을 하냐면 십삼 절 말씀에 보니까 무리가 각각 자기의 옷을 급히 가져다가 섬돌 위 곧 예후의 밑에 깔고 나팔을 불며 이르되 예후는 왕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길르앗 라못하고 길르앗 라못 이스라엘은 좀 거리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길르앗 라못에서 지금 쿠데타가 일어난 거죠. 기름을 붓는다라는 얘기를 듣자마자 그곳에 있는 사람들이 예후의 발밑에 자기 옷을 쫙 깝니다. 쫙 깔아가지고 예후가 왕이다라고 하면서 만세수 하옵소서라고 하면서 예후가 왕이 되는 일이 일어나요. 그 뒤에는 누가 있었느냐? 정치적으로 보면요, 앗수르가 배후에 또 있습니다. 그래서 그 길르앗 라못을 중심으로 예후가 왕이 되고, 또 국제적 정치색으로 보면은 앗수르가 예후가 왕이 되는 것을 밀어가지고 예후가 왕이 되고 맙니다. 예후가 왕이 되어서는 어떻게 했을까요? 이 오므리 지파, 오므리 왕족들을 다 죽여버리죠. 다 죽여버리고 이제 다음 주에 나오게 될 텐데 이세벨을 찾아가서 이세벨을 완전히 막 죽여버려가지고 집어 던져버리죠. 집어 던져버려가지고 개들이 다 말아먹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런 북이스라엘 왕조가 바뀔 때마다 반역이 있었다는 것은 죽음이 있었다는 이야기예요. 반역의 때에 어떤 태도를 보이고 어떤 말을 하는가는요, 목숨까지 내어놓아야만 하는 일이 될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사람을 통해서 역사의 비밀을 말씀하시고 이를 선포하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얼마나 부담되는 일입니까? 반역이 일어나는데 그 반역이 되는 일을 선포해라. 이거 말 잘못했다가 하면 내 목이 날아가는 그런 순간 아니겠습니까? 위험이 예상되는 일 앞에서 하나님의 사람은 엘리사, 엘리사의 제자죠. 하나님의 사람은 죽음을 무릅쓰고 하나님께 들은 일을 그대로 실천에 옮깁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께 붙들, 붙잡힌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이야기죠. 예언자의 제자 역시 엘리사의 말씀대로 위험한 과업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온전한 사역을 수행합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야 합니다.
아골골짝 빈들에도 복음을 들고 가오리다라고 하는 그런 찬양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하신 방법과 내용대로만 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책임져 주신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들이 우리에게 있어야 됩니다. 저는 바라건대 이런 믿음들이 우리에게, 우리에게 소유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예수를 믿는 것은 절대 부끄러운 일이 아니고, 내가 예수를 믿는 것은 하나님의 철저한 선택에 의해서 내가 예수를 믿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꼭 기억하셔서 비록 내 생각과 판단에 맞지 않는 것 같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비추어진다 할지라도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에 우리가 아멘으로 순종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의 모든 삶을 책임져 주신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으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잘했으면 좋겠습니다. 한 해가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올 한 해 우리는 어떤 믿음을 가지고 이 한 해를 걸어갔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그런 아름다운 삶을 살기 위해서 늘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내 생각과 내 판단에 맞지 않는 것 같아 보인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한다면 내가 아멘할 수 있는 그런 담대함도 허락하여 주시어서 우리의 평생 사는 살 동안에 우리 주님의 길을 한 걸음 한 걸음 터벅터벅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축복드립니다.